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동료 의원님 여러분, 시민의 삶을 살피고 목소리를 담아내며 그 뜻을 시정과 교육행정에 반영하기 위해
시대적 요구에 미치지 못하는 한계와 개정 필요성에 대해 세종시법의 약칭은 세종시 특별법으로 바뀌어
세종시 정신질환 관련 응급 대응 실태를 점검하고 24시간 정신 응급 입원이 가능한 전문병원을
지금도 집중호우에 따른 집수 피해는 되풀이되고 금강 본류에 대한 준설 작업을 재개해야 합니다.
시각장애인에게 보행 환경은 생명과도 직결되는 문제, 비로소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세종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어떤 공로나 가정도 없이 올해 7월 급작스럽게 이루어진 팀 해체는 전통과 성과를 무너뜨리는 근시안적 판단이라.
주차장 부족 문제를 말씀드리고 이 문제가 곧 세종시의 미래 이전하기 전 지역보다 세종시가 오히려 더 불편한 업무 환경.
어진동에 설치할 데이터 센터는 도심형 출원센터, 이 데이터 센터는 명백히 대형 시설이라고.
그거는 재검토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건립이 추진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걸 최대한
제가 곧 위법이 아니라는 판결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점을 고려하여
충남 산림자원연구소 부지를 국가가 직접 소유.
로드맵이 제시되지 않은 점에서 심의 의결 과정에서 주시는 의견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